해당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으며 최종 픽과 조합은 정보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토토라이브 정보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소시에다드 지난 삼 일 오사수나와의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배했습니다. 십육 강과 팔 강에서 모두 비교적 안정적인 승리를 거두며 사 강까지 올라왔지만 최근 흐름을 보면 전반적으로 경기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를 기록하며 부진에 빠져 있으며 특히 가장 최근 홈 경기였던 헤타페전에서 완패하는 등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래 홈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던 팀이지만 이 경기에서 허용한 실점들이 모두 집중력이 부족한 순간에 나온 만큼 불안 요소가 상당하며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 안정성이 중요하지만 현재로서는 그 부분이 해결되지 않은 상황인 소시에다드입니다. 오사수나 지난 삼 일 소시에다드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지난주 리그 맞대결에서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홈에서 승리하며 우위를 점했으며 특히 이번 시즌컵 대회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앞선 팔 강전에서는 까다로운 상대였던 빌바오를 원정에서 꺾는 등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또한 최근 소시에다드 원정에서도 연승을 기록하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며 상대의 경우 이번 시즌 홈에서의 경기력이 예전만큼 안정적이지 않다는 점이 팀에게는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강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역습에서 효과적인 공격을 시도하는 팀이기 때문에 최근 수비 불안이 드러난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충분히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오사수나입니다. 초안 분석. 이번 경기는 오사수나가 빠른 역습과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소시에다드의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큽니다. 소시에다드는 점유율을 높이며 공격을 주도하려 하겠지만 최근 경기력과 조직력 문제로 인해 쉽게 경기를 풀어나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사수나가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득점을 먼저 기록한다면 소시에다드가 이에 맞서면서 더욱 오픈된 경기 양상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현재 소시에다드의 경기력과 수비적인 약점, 그리고 오사수나의 탄탄한 조직력을 고려하면 결국 원정팀이 또 한 번의 이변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리버풀 지난 이 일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 본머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지난 일 차전에서는 토트넘 원정에서 패배했지만 당시 주전 선수들의 부상이 겹치며 최상의 전력을 가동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현재 주전 라이트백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부상자들이 복귀하며 정상적인 스쿼드를 구성할 수 있는 리버풀입니다. 토트넘 지난 이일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 브렌트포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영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직전 라운드 승리로 인해 분위기를 유지하는 데 성공했지만 경기 내용에서는 체력적인 한계와 수비 불안이 노출되었습니다. 또한 핵심 전력의 절반 이상이 부상으로 이탈해 있으며 특히 최근 삼 주 연속 주중 일정을 병행하고 있어 체력적인 부담이 상당한 상황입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역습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현재의 수비력으로 상대의 공격을 온전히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 토트넘입니다. 초안 분석. 경기는 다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으며 초반부터 리버풀이 강하게 몰아붙이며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도 반격을 시도하며 득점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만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적인 부담이 커지면서 점차 리버풀이 격차를 벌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발렌시아. 지난 삼 일 라리가 이십이 라운드 셀타비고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번 코파델레이에서 거의 일 점 팔 군에 가까운 로스터를 활용하며 비교적 주전 선수들의 체력을 아끼는 전략을 취해왔습니다. 코르베란 감독 부임 이후 홈에서 이 승 일 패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컵대회에서 활용된 선수단의 전력이 리그에서보다 크게 떨어지는 점은 부담 요소입니다. 기존 주전급 선수들의 경기력이 안정적이라 하더라도 컵대회에서 활용된 로스터가 상대적으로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큰 발렌시아입니다. 바르셀로나. 지난 이 일 라리가 이십이 라운드 알라베스와의 홈경기에서 일 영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최근 삼 주 연속 주중 일정을 병행하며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이며 일 점 오 군 정도의 로테이션을 운영하면서도 주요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으로 보이지만 최근 경기에서 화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최근 공격진에서 많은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다니 올모가 이번 컵 대회를 통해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팀 전력 강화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원정 경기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유지해왔으며 특히 발렌시아와의 맞대결에서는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큰 바르셀로나입니다. 초안 분석.
경기는 바르셀로나가 주도하는 흐름 속에서 발렌시아가 수비적으로 나서며 버티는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발렌시아가 수비적으로 나선다면 실점을 최소화할 수는 있겠지만 바르셀로나의 공격력과 최근 경기력 상승세를 고려하면 무실점으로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바르셀로나가 경기를 주도하면서도 체력 부담으로 인해 지나치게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선택할 가능성이 크며 결국 후반전의 승부를 결정짓는 골을 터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